지금 돌아서가는 이 길을 따라 나는 그렇게 먼 길을 떠났었고 아버지를 등진 채 걸었던 그날의 길을 이젠 세상을 등지고 걷네. 나로 충분할 거라 믿었던 시절에 나는 미끄러져가는 나를 구해낼 수 없었지. 결국 남은 한 벌의 자존심마저도 그들은 내게서 모두 뺏어갔네. 용서받을 수 있을까? 아니, 용서를 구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 조차 모르겠지만 물이 저 낮은 바다를 향해 흘러 흘러가듯이 나는 이제 내가 떠나온 나의 집으로 돌아간다. 좀 더 채우기 위해 떠났던 이 길을 이젠 그저 살기 위해 돌아가네. 거칠게 뒹굴던 길가의 나의 모습은 그 길의 먼지처럼 가벼웠지.
늘 버리려 했고 잊으려 애쓰던 고향에 불던 그 바람 여전할지. 그리운 나의 아버지 또 나의 친구들, 저녁 들판에 땀방울 나의 형, 용서받을 수 있을까? 아니 용서를 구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 이젠 모르겠지만 고향편 하늘을 보며 절로 흐르던 내 눈물처럼 저절로 내가 떠나온 내 고향으로 흘러간다. 내 아버지 계신 곳 남은 유일한 희망, 내가 떠나온 그곳, 음, 언덕을 넘어서면 아버지 집.
안녕하세요. 칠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말씀에서 유다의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모든 이스라엘 종족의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의 놀라운 점은 이미 백이십여 년 전에 멸망당한 후 흔적도 찾아보기 힘든 북이스라엘의 회복이 언급된다는 점입니다. 원래 이스라엘은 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했고 분열 후 북이스라엘은 빠르게 우상숭배의 수렁에 빠져들었습니다. 다윗 왕가가 통치하던 남유다의 경우는 우상숭배에 빠졌다가도 다윗의 길을 쫓는 좋은 왕들이 등장하면 신앙을 회복하는 경험을 하기도 했는데 북이스라엘은 단 한 번의 회귀도 없이 빠르게 하나님 없는 우상숭배의 나라로 전락했습니다. 그 결과 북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 멸망했습니다.
당시 앗수르는 정복한 민족에 대해 강력한 통혼 정책을 펼쳤기에 북이스라엘의 열지파 사람들은 남유다로 피난한 일부를 제외하고는 모두 혼혈족이 되어 정통성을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한마디로 북이스라엘은 백이십 년 전에 역사에서 사라진 나라였고 열지파 사람들 또한 모두의 기억에서 사라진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잊지 않으셨고 이제 그들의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때문입니다. 과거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종되어 고통당하던 이스라엘의 신임을 들으셨고 그들을 바로의 칼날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간 광야길을 동행하시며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사실 광야길을 돌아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끊임없이 반역하는 배은망덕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의 사랑, 반역하는 자기 백성조차도 포기하지 않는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북이스라엘도 다시 회복하실 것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에 묘사된 회복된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던 불결한 여자가 아닌 순결한 처녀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된 기쁨이 회복되었기에 이를 기뻐하며 춤을 춥니다. 그들의 땅도 회복되어 그곳에 포도나무를 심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더는 분열되어 서로를 증오하는 두 나라가 아니라 시온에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의 나라로 언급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남유다뿐 아니라 이미 사라진 북이스라엘도 회복하셔서 온전한 이스라엘을 재창조하실 작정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열방 가운데 세우실 작정이셨습니다. 칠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여러 민족 앞에 세우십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 말씀을 이스라엘을 세계 만민의 머리가 되게 하신다고 번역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곧 이스라엘을 모든 나라와 민족을 위한 복의 통로로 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사실은 이어지는 말씀으로 분명해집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구원의 소식을 전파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남은 자들의 구원을 위해 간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모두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방법들입니다. 그리고 팔 절과 구 절은 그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이 복의 통로로서 역할을 감당하자 하나님의 구원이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처럼 세상에서 가장 미천하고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까지 임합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은 참된 회개에 이르러 하나님의 인도를 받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교제하고 곧은 길을 갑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북이스라엘의 회복은 역사 속에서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이 예언은 다윗 왕가의 회복처럼 훨씬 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서로 증오하던 두 나라가 하나가 되고 사회의 가장 낮은 곳까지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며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그분과 교제하고 곧은 길을 가는 것은 사실 신약교회의 성도들, 다시 말해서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누리고 살아내야 할 삶임을 말해줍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하나님의 구원을 믿는 성도라면 복의 통로로서 하나님의 구원을 살아내고 하나님의 구원을 세상을 향해 흘러보내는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복의 통로로 세워주셨사오니 우리의 삶을 통해 사회의 가장 낮은 곳까지 하나님의 구원이 미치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